네, 오늘 고속도로 테슬라의 콘티넨탈 타이어 MC6 고속도로 주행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약 3000km 정도를 운행했는데요. 타이어의 상태는 거의 새 거랑 동일합니다. 이 tread가 굉장히 잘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300 얼마, 340이 나오는데 진짜 이런 고급 타이어 치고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고요. 실제 체감도 3000km면은 굿이어랑 계속 굿이어랑 비교를 하게 되는데, 굿이어랑 비교해도 얘는 <clears throat> 전혀 얘가 확실히 마모가 tread wear가 더 많이 나오고요. 굿이어의 tread wear가 정확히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얘가 어쨌든 확실히 그냥 객관적으로도 좋고 주관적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이제 고속도로 주행을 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테슬라 모델 S에 콘티넨탈 MC6 타이어를 장착하고 이제 도심 주행에 이어서 고속도로 주행 편입니다. 지금 고속도로 터널 아니고요. 이 터널은 개장한 지 약 1년 정도밖에 안 된 따끈따끈한 서울 양양 고속도로 터널이고요. 신기하게도 터널 안에서 점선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차선 변경이 가능한 터널이라는 얘기거든요. 왜냐면 이 터널 길이가 11km라서 그래요. 그런데 제가 지금 100km로 가고 있는데요. 아무런 소음이 안 들려요. 지금 녹음이 굉장히 잘 되고 있는 편인데 이 밖에서 터널 안에서 들리는 그런 공명음 그런 것들만 들리고 노면 소음이 전혀 안 들립니다. 잘 들어보세요. 이 외부에서, 지금 이 구간은 노면 소음이 잠깐 올라왔는데 왜 그러냐면 그 빗길 배수 이렇게 살살 그어져 있는 거 그것 때문에 그러고, 지금 여기도 터널인데 약간 내리막이라 어떤 조치를 취해놨나 봐요. 터널에다가 약간 소음이 들려오는데 지금 MC6 타이어는 전에 장착하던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보다 굉장히 스포츠성에 가까운 타이어거든요. 굿이어 이글 투어링은 타이어 안에 흡음재가 있을 만큼 정숙성과 승차감 위주로 세팅된 그런 타이어였는데, 콘티넨탈 MC6 타이어는 타이어 안에 흡음재도 없을 뿐더러 스포츠 성향이 아주 강한 그런 서머 타이어거든요. 그런데도 노면 소음이 굿이어 이글 투어링 탈 때보다도 확실히 줄었어요. 신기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모델 S에 장착되어 나오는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은 테슬라에서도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 엔진 소음이 없으니까 올라오는 건 오로지 이 노면 소음인데, 이 노면 소음을 잡으려고 타이어 안에 흡음재까지 끼면서까지도 여러 실험을 했겠죠. 여러 타이어를 두고. 그랬는데도 지금 그 타이어보다도 더 조용해요. 이 콘티넨탈 MC6 타이어가. 지금 여기도 빗길 배수가 돼 있는데 노면 소음이 진짜 거의 안 들려요. 이게 스포츠 타이어인지 정숙성과 승차감 세팅에 그런 고급진 그런 아주 물렁물렁한 그런 감성의 타이어인지 헷갈릴 만큼. 그런데 또 달릴 때는 엄청 잘 달려줘요. 이 그립력이 아주 상당하고요. 제가 국도에서 실험했을 때처럼 빗길에도 이 타이어의 그 그립, tread가 배수가 아주 잘 돼서 이런 수막 현상도 없고, 제가 이거 눈 올 때까지도 장착을 해볼 건데 정말 기대가 됩니다. 눈길에서도 어떤 성능을 발휘할지. 스포츠성을 띠는 서머 타이어라 눈길에는 아무래도 좀 그렇겠지만, 근데 빗길에만 타봐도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빗길에도 굿이어 탈 때는 수막 현상이 너무 많았어요. 걔는 tread도 많이 안 나오고. 근데 아무튼 MC6 너무 좋습니다. 타이어가 스포츠 할 땐 스포츠 해주고, 조용하고 천천히 갈 때는 또 정숙성과 승차감으로 해주고, 그게 이제 MC6의 다기능 tread 구조, 그것 때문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 노면에 맞는 그런 tread, 이 tread가 노면에 맞게끔 그 그립력과 그거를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미세 나노 입자들이 나노보다도 더 작은 거라 그랬거든요. 그 뭐라 그랬지? 아무튼 그 나노보다 더 작은 그런 단위의 입자들이 이렇게 배열을 바꾸면서 그렇게 세팅을 한대요. 타이어를 그 노면 상황에 맞춰서. 그렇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속주행에서도 모델 S 굿이어 타이어를 장착했을 때는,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을 장착했을 때는 210km까지 밖에는 제가 최고속을 못 밟아봤는데, 이 MC6 타이어를 장착하고는 218km까지 밟아봤어요. 똑같은 그 트랙에서. 그러니까 아무래도 얘가 그립력이며 그런 게 더 좋다는 얘기겠죠, MC6 타이어가. 지금 잘 들어보시면 이 터널에서 졸지 말라고 여러가지 노면에다가 장치를 해놓잖아요. 그 패턴을 바꿔가면서. 그런 거 외에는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없어요. 잔진동도 없고요. 지금 핸들 만져보면, 그리고 제가 지금 맨발로 타고 있거든요. 좀 진동이랑 그런 느낌을 좀, 이 노면에서 올라오는 느낌을 좀 체감하고 싶어서 맨발이에요, 맨발. 제가 맨발, 이거 맨발, 여기 맨발입니다, 맨발. 맨발인데, 맨발로 지금 땅을, 차 이 바닥을 밟고 있어요. 그런데 잔진동이 정말, 정말 없고요. 요, 디디디디, 요 소리마저도 굿이어 타이어를 탈 때랑은 더 작아요. 이 소리마저도. 소음이 정말, 정말 조용한 것 같아요. 소음이. 잔진동도 없고, 잔진동이 없으니 소음도 없겠죠. 정말 조용합니다. 아무 소리도 안 녹음이 되게 잘 되는 편인데 이 액션캠이 정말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네, 콘티넨탈 MC6 타이어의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면, 그것도 어떻게 보면 소음에 관련된 거일 수도 있는데요. 이런 커브길을 돌 때 이런 급커브 말고 조금 급커브에 가까운데 그런 각이 좀 큰 커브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커브가 한 길이가 한 50m짜리 커브가 있을 테고 한 100, 200, 300, 500m짜리 그런 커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커브에서 저는 브레이크를 잘 안 밟아요. 그냥 이렇게 쭉 원심력을 제 몸으로 이제 원심력을 다 받으면서 이렇게 커브길을 지나가는데, 그럴 때마다 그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 타이어는 이 타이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긴 타이어가 이렇게 이렇게 나가다 보면 이 타이어가 이렇게 누워요. 이 바깥쪽 타이어가 이렇게 눕던 안쪽 타이어가 이렇게 눕던 어쨌든 바깥쪽 타이어가 차가 이렇게 가니까 이게 타이어가 이렇게 가면 이쪽 타이어는 이렇게 누울 테고 이쪽 타이어는 이렇게 누울 거 아니에요. 이렇게 돌고, 그럴 때 이 타이어의 sidewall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 타이어의 그러니까 이 접지련 말고 이 위쪽 요렇게 사이드 부분, 요 사이드 부분이 땅에 이제 이 도로에 이렇게 닿아서 소리가 굉장히 크게 나요. 끼 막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끼 이렇게 나가는데, 끼 이렇게 나가는데, 그 소리가 진짜 듣기 싫거든요. 그 소리가 뭔가 내 타이어를 되게 혹사시키는 것과 혹사시키는 건 맞겠죠? 근데 아무튼 되게 좋지 않아요, 그 소리가. 그래서 그랬었거든요. 그 굿이어의 이글 투어링 낄 때는. 근데 MC6를 끼고 나서는 그 끼 그 소리가 거의 없어졌어요. 네. 바로 지금과 같은 구간이거든요. 지금 커브가 고속도로 진입로인데 굉장히 크잖아요. 이런 커브에서도 지금 제가 몸을 이렇게 했는데 이런 커브에서도 돌아 나갈 때 소리가 끼 끼 이 돌아 나갈 때까지 나요, 그 소리가. 근데 MC6 타이어는 그 소리가 안 나요. 거의 조금 나긴 하는데 거의 안 난다고 볼 수 있어요.
그건 아무래도 MC6 타이어가 스포츠 성향이 있는 그런 타이어라서 그렇고, 그 다음에 익스트림 포스 구조라는 그런 기능 때문에 이게 어떠한 타이어가 어떠한 그런 노면에서도 이 타이어의 그립력을 최대한으로 확보하려고 요 tread 안에 있는 그런 입자들이 이렇게 막 움직이고 자리 배치를 하고 그런데요. 그래서 더 이제 소리도 안 나고 그런 거겠죠. 커브가 고속도로에서 은근히 많아요. 요런 큰 커브들이. 큰 커브에서는 브레이크를 안 밟고 가면은 이 원심력에 의해서 차가 바깥으로 튕겨져 나갈 것 같잖아요. 이렇게 돌 땐 일로, 이렇게 돌 땐 일로. 근데 그럴 때 브레이크를 안 밟고 가면은 튕겨져 나가는데, 그 튕겨져 나가는 걸 버티면서 이 G를 느껴요. 그 중력이라 그러죠. 그 G를 느끼면서 타는 게 저의 그런 드라이빙에 대한 드라이빙의 재미 중에 하나거든요. 저는 그 G를 느끼는 걸 좋아하는데, 이 테슬라는 근데 또 그 G가 저는 요럴 때 G만 좋지, 또 이렇게 급가속할 때 이 테슬라가 급가속할 때 이렇게 되거든요. 그 G는 또 싫어요. 근데 또 요거 할 때 G는 느끼는 건 좋은데 또 끼익 소리 나는 건 싫고. 그러니까 사람의 인간의 요구는 끝이 없죠. 어쨌든 그렇습니다. 1차로에서 주행을 너무 많이 하네요, 사람들이. 무슨 2차로가 추월차로야. 그래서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이 타이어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MC6 타이어를, 콘티넨탈 타이어를 협찬을 받아서 좋다 안 좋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정말 좋습니다. 적어도 이 MC6 타이어가 좋다 안 좋다를 제가 판단할 수는 없어도 최소한 원래 끼고 있던 굿이어 이글 투어링보단 확실히 좋아요. 근데 굿이어 이글 투어링이 245, 45, 19가 40만원이에요. 인터넷 최저가가. 그럼 뭐 장착비 포함해서 하면 뭐 어느 정도 나오겠죠? 근데 이 MC6 타이어는 인터넷 최저가가 25만원입니다. 물론 굿이어 이글 투어링은 사계절용이고 MC6는 서머예요. 그래서 봄, 여름, 가을 요 정도만 근데 겨울에는 어차피 우리 스노우 타이어 낄 거잖아요. 뭐 부산, 제주는 아니겠지만 어차피 저는 여기 강원도 살기 때문에 스노우를 무조건 껴야 돼요. 그러니까 서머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MC6가 전에 끼던 굿이어 이글 투어링보다는 정말 좋습니다. 객관적으로, 주관적으로 다 좋습니다. 일단 소음면에서 좋고, 마일리지, 굿이어 이글 투어링이 마일리지 그렇게 잘 나오진 않거든요. 원래 고가의 타이어들이 마일리지가 잘 안 나와요. 그거 왜 그런지를 모르겠어요. 대신에 뭐 승차감 좋고 조용하고 그렇겠죠? 근데 이 MC6는 어쨌든 굿이어 이글 투어링보다는 마일리지 더 잘 나올 거고요. 소음 좋지, 마일리지 좋지, 그 다음 스포츠성 좋지. 그러니까 윈터 제끼고 스포츠성이 좋으니까 3계절 타기에 재밌어요. 실제로도 그 최고속이 지금 테슬라에서 실험하니까 테슬라의 최고속이 예를 들어 215km였다. 그럼 이 MC6를 끼고 제가 225까지 나왔어요. 네, 고속도로 아니고 트랙에서요. 어쨌든 그렇고, 그 다음 뭐야? 그 다음에 가격 싸니까 경제성 좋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마일리지가 이 MC6가 안 나온다고 해도 굿이어보다 일단 거의 40% 싸니까 그냥 쓰고 갈면 돼요. 그러니까 굿이어 한 번 갈 때 얘는 두 번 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빗길 배수. 빗길 배수가 굿이어도 빗길 배수 잘 된다고 광고를 하는데 빗길 배수 전혀 안 됩니다. 제가 테슬라 타면서 확실히 느꼈어요. 비 조금만 와도 제가 100km 달리다가 비 올 때는, 저 비 올 때도 100km 달리는데 안 위험한 건데 비 올 때는 정말 불안해서 7, 80으로 가요. 그만큼 빗길 배수가 안 좋은데 MC6는 빗길 배수가 거의 윈터 타이어급으로 잘 돼요. 그러니까 빗길에 탈 때 느낌은 뭐냐면 홈이 막 그 오프로드 타이어처럼 그 가뭄 왔을 때 땅 갈라지잖아요. 그렇게 막 홈이 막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막 이만큼씩 공간이 홈이 있을 만큼 있는 것처럼 느껴질 만큼 빗길 배수가 잘 돼요.
빗길 배수가 잘 되니까 안전하고 비 올 때. 지금 우리나라 기후가 열대성, 아열대성에 들어와서 국지성 호우가 많이 오잖아요. 국지성 호우가 게릴라성 호우. 게릴라성 호우가 뭐냐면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 거예요. 갑자기 막 100mm, 200mm씩 오니까 우리가 예상을 못하고 있다가 비를 만났을 때 굉장히 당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되게 많아졌는데 우리나라 기후에, 그런 기후에 가장 적합한 타이어가 빗길 배수 잘 되는 거. 근데 MC6는 빗길 배수가 잘 돼요. 윈터 타이어만큼이나. 그리고 빗길 배수가 잘 된다는 건 그 그립이 이거 제가 뭐라 설명은 못 하겠는데 빗길 배수가 잘 되는 타이어는 제동도 좋아요. 이게 비례하지는 않는데 원래 이 스포츠성의 타이어들이 제동 능력이 좋거든요. 잘 달리면 잘 서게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왜 또 잘 달리냐면 이 그립 자체가 땅하고 거의 붙어 있어요. 이 도로랑. 그래서 잘 달리는 건데 또 땅하고 붙어 있으니까 잘 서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빗길 배수 잘 되는 타이어가 그 제동 능력도 좋아요. 그러니까 얘는 MC6는 다 좋은 거예요. 소음, 가격, 경제성, 달리기, 서기, 빗길 배수. 타이어에 말할 수 있는 게 크게 이렇게 6가지인데 다 좋으니까 빗길 배수 잘 되는 걸로 봤을 때 이거 썸머지만 윈터에도 한번 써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윈터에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타이어를 이제 탈착하고요. 컨티넨탈의, 그러니까 테슬라 휠을 바꾸면서 컨티넨탈의 콘티 스포츠 콘택이라는 타이어를 장착을 이제 하게 되는데요. 그 타이어는 미쉐린의 그 PS 시리즈처럼 완전한 그냥 스포츠 성향, 컵2까지는 아닌데 완전한 스포츠 성향의 타이어예요. 그래서 얼마나 또 좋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거는 짝당 50만원 좀 넘어요. 일단 <clears throat> 테슬라 타시는 분들, 아니 전기차 타시는 분들 MC6 타이어 17인치, 18인치는 10얼마씩 하거든요. 그러니까 니로, 코나 얘네도 낄 수 있어요. 제 i3에도 끼고 싶은데 타이어가 안 나와서 못 끼고, 아무튼 낄 수 있으니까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전기차 전용 타이어라는 건 없어요. 막 광고는 하는데 그런 타이어는 없습니다. 뭐 있겠죠. 전기차 전용이다 라고 하면 있는 건데 굳이 그런 타이어는 없으니까, 그런 타이어도 비싸요. 그런 타이어 굳이 비싸게 사실 필요 없고 그냥 MC6 타이어로 하세요. 진짜 조용한 거 일단 최고. 그러니까 조용하니까 차에서 음악 듣는 것도 즐겁고 음악 듣는 게 즐거우니까 스피커 튜닝을 하게 돼요. <laughs> 이게 뭐라 해야 되냐. 이게 조용하면 또 좋지 않게 또 돈을 쓰게 되는데, 어쨌든 우리는 전기차를 평생 이제 샀으니까 타면서 조용해야 되니까 그렇고, 그리고 굿이어 이글 투어링 타시는 분들이 끼어 있는 차가 뭐냐면 미국 차에 많이 껴있고, 그 다음에 특히 미국 차에 캐딜락에 껴있어요. 굿이어 이글 투어링이. 그 캐딜락 타시는 분들도 이 MC6 타이어로 바꾸시면 금액도 부담 없고 소음도 없고 정말 좋습니다. 캐딜락이 달리는 차예요. 캐딜락은 정숙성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달리는 차거든요. 근데 그런 달리는 차에 굿이어 이글 투어링 같은 타이어를 껴놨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미국에서는 맞을 수도 있어요. 말 그대로 투어링인 타이어니까. 근데 이 국내에서는 안 맞거든요. 그런 거를 캐딜락에서도 수입할 때 그 타이어를 이렇게 좀 바꿔가면서 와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한 그런 그 상품 기획자 자체가 그런 거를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막 갖고 오는 건가 봐요. 그러니까 안 맞아요. 그 굿이어 이글 투어링은 우리나라에 안 맞습니다. 그래서 잘 맞는 이 MC6가 또 왜 우리나라에 잘 맞냐면, 모든 수입 브랜드들은 타이어를 다 독일, 콘티넨탈은 독일, 굿이어 이런 것들 미국, 그 다음 또 뭐 있냐, 미쉐린, 걔네 아무튼 다 각 자기네 나라에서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시아에는 없어요. 아시아에는 금호 한국밖에 없는데 우리나라에는. 근데 우리가 어제 수입 타이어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그 타이어들이 우리나라랑 우리나라 실정이 안 맞아요. 이 도로나 이 눈 올 때, 비 올 때가 다 안 맞거든요. 근데 그런 타이어를 물론 좋겠지만 그 나라에서는 우리나라 도로의 상황이 안 맞으니까 이게 비싸도 비싼 그 체감이 없는데, 이 콘티넨탈의 MC6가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 MC6는 아시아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타이어예요. 그러니까 아시아 시장에 잘 맞을 수밖에 없죠. 아시아 시장이래봐야 중국, 일본, 대한민국이거든요. 이 시장에 잘 맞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시아 시장을 겨냥했다는 건 중국, 일본, 대한민국을 겨냥했다는 건데, 그럼 겨냥을 했으면 이 세 나라에 와서 최소한 테스트는 했겠죠. 그리고 콘티넨탈의 그 R&D 그 센터가 대한민국에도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뭐 피렐리, 미쉐린 이런 R&D 센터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한국에 없고 아시아에 뭐 중국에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아무튼 없어요. 그러니까 이 콘티넨탈 MC6는 콘티넨탈의 다른 타이어는 또 모르겠는데 MC6 자체는 아시아 시장을 겨냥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잘 맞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의 이 기후와 이 도로 여건 이런 거 다 고려해서 겨냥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금액이며 뭐며 아주 다 잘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써보니까 정말 훌륭해요. 제가 이거 협찬받아서 좋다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근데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 정숙한 타이어면서 스포츠 성향도 있고, 스포츠 성향이 있는데 정숙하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스포츠 성향이 있으면서도 정숙한 그런 뭐 캐딜락이나 독일차의 휘발유차 타시는 분들, 그런 분들 이 타이어 꼭 끼시면 정말 만족하실 거예요. 비싸게 수입 타이어, 얘도 수입이지만 비싸게 미쉐린, 피렐리 이런 거보다는 또 그렇다고 뭐 한국 금호 끼고 싶지 않으신 분들, 한국 금호도 굉장히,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한국 금호 끼고 싶지 않은 분들은 이 콘티넨탈 MC6로 하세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SUV용도 나오고요. 다 나옵니다. 작은 치수도 다 나와요. 아시아 시장 겨냥했기 때문에 16인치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콘티넨탈 MC6를 장착하고 고속도로 주행기는 이제 여기까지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일반 국도에서는 빗길이나 젖은 노면 그런 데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얻었었고, 효과를 봤었고, 고속도로에서는 저소음 그리고 그립력, 그래서 고속에서도 고속으로 가는 시간도 빨라졌고요. 제로백이 단축됐어요. 제로백이 단축되고 제로 200도 단축이 되고 또 그만큼의 제동 거리도 단축이 되고요. 타이어가 좋으면 접지력이 좋아서 빨리 갈 수도 있지만 빨리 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고속도로에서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가 있고, 국도에서는 뭐 또 젖은 노면에서 그 정도면 뭐 안전상에서도 큰 이득을 얻을 수, 큰 그런 안전에 좋으면 왔다죠. 그래서 제가 최저가를 검색해 보니까 굿이어 이 전에 순정 타이어는 짝당 40이고요. 이 콘티넨탈 MC6는 27만원입니다.
근데 전에 있던 타이어는 타이어 안에 흡음재가 있어요. 스펀지로 돼 있는데 그 흡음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리가 엄청 컸어요, 지금에 비해서. 근데 MC6 얘는 타이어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일반 타이어랑 똑같고, 더군다나 얘는 스포츠 성향이 조금 있는 타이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용하면서 잘 달리는, 그러니까 완전 전기차예요. 얘도 MC6가 전기차처럼 소리 없이 강한 그런 타이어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차 전용 타이어는 따로 없으니까 전기차 전용 타이어라고 광고하는 건 아무래도 그런 흡음재를 넣어서 소음을 최소화시킨 타이어를 말할 텐데 그런 타이어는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그냥 이런 콘티넨탈 MC6처럼 조용하면서도 잘 달리고 잘 서고 젖은 노면에서의 그런 배수도 잘 되고 그립력도 좋고 이런 타이어를 선택하시면 아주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고속도로 주행기를 마치겠습니다. 좋은 콘티넨탈 타이어를 선택하세요. 제가 이제 이 타이어를 탈착하고 다음에 껴볼 타이어는 콘티넨탈의 스포츠 콘택이라는 타이어입니다. 그 타이어는 짝당 50만원 정도 하고요. 어떤 성향이냐면 스포츠 성향입니다. 미쉐린의 PS4처럼 그런 스포츠 성향의 타이어고, 얘 MC6랑 비교하자면 MC6는 스포츠 성향의 타이어고 콘티넨탈 스포츠 컨택은 스포츠 타이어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를지 소리나 소음이나 접지력이나 그런 게 얼마나 더 접지력이 좋아지고 얘보다 소음이 더 커질지 혹은 더 작아질 수도 있겠죠. 근데 물론 스포츠 타이어니까 커질 거예요, 소음은. 근데 그게 어떻게 다를지, 이 MC6를 장착하기 전에도 소음 면에서 어떨지 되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전기차는 무조건 조용해야 되는 게 우선이니까. 근데 반대로 얘를 끼고 나서 더 좋아졌거든요, 소음 면에서. 그래서 컨티넨탈의 스포츠 컨택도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것도 주행기 한번 기다려 주시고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